안녕하세요. 새로운 외신 보도를 신속하게 전해드리는 시사까기 인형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전해드린 도쿄 방사능 올림픽 안전한가 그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사일 금요일에 열리게 될 도쿄올림픽. 해외 언론들은 개최 전 예상보다 엄청나게 치솟은 소요 경비와 개최 시기와 맞물린 Tokyo의 숨막히는 폭염, 그리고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후쿠시마 방사능 문제 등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 일본 정부가 예상한 올림픽 소요 경비는 약 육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칠조 삼천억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삼 년이 지난 이천십육 년에 발표된 새로운 추정액은 삼조 엔, 우리 돈으로 약 삼십오조 원입니다. 네 배나 넘게 뛰었네요. 사실 이런 초대형 행사를 치르기 위해선 항상 추가 비용이 발생하기 때문에 플러스 알파인 십 퍼센트를 더해서 약 사십조 원이 소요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당초 추정치의 약 다섯 배가 넘어갑니다. 문제는 일본 정부가 이렇게 많은 비용을 쉽게 감당하기 어렵다는 겁니다. 현재 일본은 한 해 예산의 삼십 퍼센트를 빚을 내어 충당하고 있기 때문이죠. 국가 채무가 약 이백삼십육 퍼센트로 미국의 두 배가 넘었고, 국제신용평가기관 무디스가 국가 채무 리스크를 지적하며 일본의 신용등급을 에이에이 트리플에서 에이원으로 강등시키기도 했습니다. 이 등급은 우리나라의 더블에이보다 두 단계나 낮은 등급입니다. 미국의 월스트리트 저널은 최근 일본 열도가 섭씨 사십 도를 웃도는 전례 없는 폭염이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이천이십 년 하계올림픽을 예정대로 여름에 강행할 수 있을지 의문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난 칠월 이십삼일 Tokyo 지방의 최고 기온이 사십 점 팔 도까지 치솟았기 때문인데요. 지난 한 주 동안 살인적 폭염으로 최소 열한 명이 숨지고 수천 명이 병원에 실려갔습니다. 이천이십 년 올림픽 때에도 섭씨 사십 도 정도의 더위가 발생한다면 선수는 물론 관중 동원에도 실패할 것이라고 월스트리트저널은 예상했습니다. 세 번째 리스크는 지난번에 언급해드렸던 후쿠시마 방사능 문제입니다. 이천이십 년 도쿄올림픽의 브랜드는 더 리커버리 올림픽입니다. 이천십일 년 발생한 후쿠시마 원전 사고의 성공적인 복구와 일본의 안전성을 세계에 알리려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 일본 재도약 홍보를 올림픽에 이용하겠다는 것이죠. 하지만 일본 정부의 철저한 은폐와 언론 통제로 일본 내 언론은 후쿠시마 방사능 문제를 거의 보도하고 있지 않습니다. 한편 도쿄올림픽위원회가 성화 봉송 릴레이 로드맵을 공개했습니다. 문제는 올림픽의 시작을 알리는 성화 봉송식의 출발지가 후쿠시마 원전 사고 현장과 겨우 이십 킬로미터 떨어진 제이빌리지라는 것입니다. 이천십구 년 최근 일본 방사능 상황 지도에서 알 수 있듯이 한눈에 봐도 방사능 오염이 심각한 지역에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과연 누가 이 영광스러운 성화봉송에 첫 주자로 나설지 기대가 될 지경입니다.
인근에서 열릴 야구와 소프트볼, 축구 경기도 걱정입니다. 야구와 소프트볼 경기는 후쿠시마 원전으로부터 겨우 육십칠 킬로미터 떨어진 아즈마 스타디움에서 열리게 되는데요. 위성사진으로 보시다시피 경기장 바로 옆에 여전히 방사능 오염토를 쌓아놓은 일명 검은 피라미드가 산처럼 쌓여 있습니다. 또한 축구 경기가 열릴 미야기 스타디움은 후쿠시마 원전으로부터 약 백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운동선수는 경기 중 체내에 스며드는 방사능량이 보통 사람보다 약 이십 배에 가까운 수치라고 합니다. 방사능 오염지도에서 보시다시피 야구 경기장과 축구 경기장은 오염 정도가 비슷해 보입니다.
An example of what he found is a slide that contains air filters from cars in Japan and in the United States.
후쿠시마 인근 토양과 대기를 연구한 어니 건더슨 원자력공학 박사는 아즈마 올림픽 경기장과 공원 주변에 사는 사람들의 방사능 노출이 Tokyo에 사는 사람들보다 이십 점 칠 배가 높다고 추정했습니다.
Cars in the United States hardly had any radiation in their air filters. Cars in Tokyo had quite a lot, way too much.
그리고 올림픽을 관람하기 위해 후쿠시마를 방문할 관광객과 평화봉송주자들은 Tokyo보다 각각 이십사 점 육 배와 육십 점 육 배나 높은 방사선에 노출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Cars in Fukushima Prefecture were incredibly radioactive. Now, I think it's important because the nuclear industry will say, well, everything's radioactive and, and therefore we shouldn't worry.
그리고 국립과학원의 엘엔티 방사선 위험평가에 따라 운동선수의 방사선 관련 악성종양 위험도가 평소보다 이십 배나 높아진다고 경고했습니다.
Well, the Seattle data shows that not everything is radioactive. And it shows that people in Japan
이는 후쿠시마 현립 의과대학이 발표한 통계로 이미 증명된 사실입니다. 갑상선암이 이십구 배, 백혈병이 십 점 팔 배, 폐암이 사 점 이 배, 소아암이 네 배 등 방사능 오염으로 인한 중대질환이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나머지 다른 경기가 진행될 Tokyo 인근도 방사능에 오염되어 있기는 마찬가지입니다.
If you've been exposed to cesium one thirty-seven because you're an atomic worker, even after you're long dead and buried, your gravesite will be radioactive. Your great-grandkids can come with Geiger counters and see that great-granddaddy still has radiation in his gravesite.
Are you serious?
I'm serious. These are guinea pigs in some sense, human guinea pigs, to see exactly how radiation disperses in the environment and then exactly how it's incorporated into people's bodies, into children. And as the years and decades go by, we will see an increase in cancer. All of us have a piece of Chernobyl in our bodies. Realize that we could take Geiger counters, scintillation counters, and see, and actually see that radiation from Chernobyl has been incorporated into our flesh and tissue.
And that will be the same with Fukushima.
That's right. In fact, the whole world will be exposed to the radiation from Fukushima. It means that the radiation went over the Pacific Ocean, sailed over the United States, and it is now circulating around the entire Earth.
So we're, we're already getting it.
We are already getting radiation from Fukushima.
시사까기 인형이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새롭고 재미있는 외신으로 다시 뵐게요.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알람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